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9월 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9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우리 주 예수님은 이제 산상수훈을 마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을 마치시면서 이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을 아시고 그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나오는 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겉으로는 선해 보이고 나를 도와줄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 속에는 오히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좋은 선지자인지 또 거짓 선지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주님은 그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열매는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가시나무는 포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포도나무라고 말해도 가시나무는 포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 8장 19절과 20절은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참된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은 언제나 그럴듯하며 속이는 말은 언제나 맞는 것처럼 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는 비록 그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지 않은 사람은 주님께 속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결국 그 거짓 선지자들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천년왕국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왕으로 다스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왕국에 누가 들어갈 수 있는지 결정권을 우리 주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 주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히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분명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들이 알아보고 확인해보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했지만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따르고 참된 진리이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기회를 주셨고 또한 모든 증거를 주셨지만 사람들이 자기 욕심과 자기 생각에 빠져서 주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이 분명히 그 차이를 알 수 있도록 말씀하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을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와 같이 분명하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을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이 놀라운 가르침을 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과 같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듣는 우리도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임을 알게 되었으면 이제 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섬겨야 하는데, 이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고 주 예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결국 영원한 멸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헛된 기초를 디디고 서 있기 때문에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착하고 좋아 보여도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기초가 잘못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면 언제나 이 두 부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인가요? 행하는 자인가요? 알고도 행치 못하는 것이 있나요? 주 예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훌륭한 선생들의 말과 같지 않습니다. 훌륭한 선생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말하고 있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내가 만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원한다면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결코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오늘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여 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너희 영원한 문들아 들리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이 선지자들의 글이 바로 성경이에요. 만약 성경이 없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이곳에 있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거슬러서 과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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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먼 과거로, 사람도 행성도 별들도 생기기 전으로 여행할 수 있다면 성경의 첫 번째 구절에 들어있는 능력과 영광을 목격할 수 있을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6일 동안 왕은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평화로웠어요. 완전한 부부가 그들의 완전한 창조주와 친밀하게 교제하며 살고 있는 완전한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전했어요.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그들이 지은 죄가 온 우주의 왕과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어요. 영적으로 그들은 죽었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럽혀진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모든 죄인들은 죽음의 벌을 받아야 한다고 요구하지만 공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들 대신 어린 양의 죽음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속죄제의 법이라고 불러요. 이 사건은 죄와 죽음의 법이 요구하는 것을 만족시키고 온 세상 모든 민족의 죄인들을 구원하실 거룩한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실 하나님의 계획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죄의 빚이 갚아져야 하고 죽음은 정복되어져야 해요. 그것이 그분의 사명이에요. 다 이루었다.